현재 예루살렘에 있는 성묘교회 혹은 거룩한 무덤 성당이 예수 그리스도의 시신이 일시적으로 안치되었던 무덤이 있던 곳에 세워졌다는 게 기독교계 정설입니다. 기독교계에서 가장 오래된 여섯 종파인 로마 가톨릭 교회, 그리고 그리스 정교회, 아르메니아 정교회, 시리아 정교회, 그리고 콥트교, 그리고 에티오피아 정교회가 이곳을 예수의 무덤으로 인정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이곳이 진짜 그리스도의 무덤 자리라는 뚜렷한 증거는 없습니다. 그리고 고대 유대 문화를 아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오히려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무덤이 있던 곳이 아니라는 정황이 좀 있어요. 게다가 최근에 여기보다 더욱 유력한 예수의 무덤이 발굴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곽 작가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그저께 일요일인 그 삼월 삼십일일이 부활절이었는데요. 오늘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묻혔던 곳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묻혔던 그곳은 과연 어디일까요? 이렇게 묻힌 곳이 아니라 묻혔던 곳이라고 말한 이유가 있죠. 기독교 전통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해서 밖으로 다시 나왔잖아요. 어, 하여간 예수 그리스도의 무덤은 현재 그 예루살렘에 있는 성묘교회 자리였다고 하는 게 기독교 전통의 정설인데요. 어, 에이디 삼십이십육 년경 콘스탄티누스 황제, 그러니까 기독교를 공인한 콘스탄티누스 황제의 명령으로 황제의 모친인 헬레나의 감독하에 예수의 무덤 자리에 기독 성묘교회를 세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약 천오백 년 정도의 시간이 흐를 동안 아무도 이 정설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십구 세기 말 정도에 와서야 좀 더 이제 실증주의적인 접근을 하는 학자들이 생겨났고, 그 예수의 무덤 위치에 대한 의문이 좀 제기됐습니다. 우선 성서에 어떻게 쓰인지 잠깐 볼까요? 예수의 매장에 관해서는 신약 성서 복음서 네 편에 모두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마태, 마가, 누가의 기록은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어, 십자가 위에 예수가 사망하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빌라도를 찾아가서 예수의 시체를 요구합니다. 이 요셉이라는 사람은 유대의회 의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스 원문에는 불레 의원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마 히브리어 산헤드린을 그리스어로 번역해서 불레라고 했을 겁니다. 불레가 그리스 폴리스의 그 의회 같은 거거든요. 하여간 이 요셉이 빌라도의 허락을 받은 후에 예수의 시체를 자기가 가진 새 무덤에 넣고 그리고 큰 돌을 굴려서 입구를 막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세 복음서가 디테일에서는 조금씩 다르지만은 내용은 거의 동일하고, 동일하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문제는 이 세 복음서에는 예수의 시신을 안치한 장소가 구체적으로 안 적혀 있다는 거죠. 근데 다행히도 요한복음에 그 장소가 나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을 잠깐 보시죠.
요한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는 동산이 있고 동산 안에는 아직 사람을 매장한 일이 없는 새 무덤 하나가 있었다. 사십이 절. 그날은 유대인이 유월절을 준비하는 날인데다가 무덤도 가까이 있었으므로 그들은 예수님의 시체를 거기에 모셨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십자가 동산 안에 있는 새 무덤에 시신을 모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앞서의 세 복음서에 따르면은 그 무덤은 어, 요셉 소유의 새 무덤이죠. 아마 요셉, 요셉 가족의 무덤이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때 십자가가 있던 동산은 그 유명한 골고다 동산이죠. 골고다는 해골이라는 뜻이고요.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유대의 의원 요셉이 용감하게 빌라도한테 가서 예수의 시신을 요구했고, 빌라도는 이를 들어주었고, 그리고 예수의 시신은 골고다 언덕 내에 있는 요셉 소유의 무덤에 안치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또 예수의 무덤은 골고다 혹은 갈보리 동산에 있는 거죠. 참고로 갈보리는 영어의 Calvary를 한국식으로 표시한 겁니다. 어, 여기서 잠깐 마가와 누가에 따르면은 이 무덤이 바위를 쪼아 만든 무덤이라고 하는데요. 잠깐 다시 확인해 보죠. 마가복음 십오 장입니다. 이 부분 읽으면서 혹시 바위를 쪼개 만든 무덤이 어떤 무덤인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이 영어로는 rock-cut tomb이라고 하는데요. 글자 그대로 바위를 잘라서 만든 무덤이에요. 예루살렘 일대는 단단한 암석으로 된 지형이 있는데요. 그 암석을 석공들이 깎아서 구멍을 내고 그 구멍 안에 시체를 안치할 공간을 만듭니다. 그리고 시체를 거기 뒀다가 시간이 흐르면서 시체에 살이 떨어져서 뼈만 남으면 그 뼈를 모아서 납골당에 넣어서 보관해요. 그래서 납골함 하나에 가족 여러 명의 유골을 담아두기도 하고, 하나에 물론 한 사람만 담아두기도 해요. 그래서 어, 뼈만 모으면 이제 부피가 작아지니까 납골함은 당연히 우리가 아는 관보다는 크기가 작습니다. 그리고 또 마가복음에는 이 큰 돌을 굴려서 입구를 막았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실제로 옛날 그 유대 중산층들 이상 상류층들의 무덤은 이 rock-cut tomb, 바위를 쪼개 만든 그 무덤 입구를 또 둥근 바위로 막았어요. 어, 필요할 때마다 바위를 굴려서 문을 열, 열었다가 닫았다가 하는 거죠. 어, 신약성서에 나오는 예수를 매장한 방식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이 말만 들어도 <laughs> 꽤 노동력이 많이 필요하고 기술도 필요하고 돈도 좀 많이 들 것 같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당시 어, 유대 일반적인 서민들은 이런 rock-cut tomb에 묻히지 못했습니다. 대부분은 그냥 공동묘지 땅에 묻었습니다. 유대에서도 꽤 부유한 중산층 이상 상류층들만 각 집안마다 하나씩 이런 석총을 마련하고 거기 가족이 차례차례로 묻힌 거죠. 우리로 치면 선산 정도 되는 개념이겠네요.
이 라크툼을 보세요. 이 장식용 건물도 있고 옆에 무덤용 굴이 따로 있죠. 이곳은 유대에서도 제일 상류층에 속한 사람이 묻힌 곳이에요. 어, 아리마대 요셉도 산헤드린의 의원까지 지냈을 정도이니 최소 중산층 이상은 되었던 거죠. 근데 마침 이 사람이 가족 묘지를 하나 장만했는데 그걸 가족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우선 쓰기로 한 겁니다. 다시 요한복음 십구 장을 보시죠. 그러니까 요셉은 십자가 위에 예수가 사망하자마자 시체를 내려 가족 무덤으로 모신 겁니다. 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시체를 내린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애도 기간도 없이 바로 시체를 묻은 거 아닙니까? 우리 뭐 삼 일장도 있고 오 일장도 있는데 요셉이 너무 서두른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실은 여기 이유가 있습니다. 그 당시 유대 율법에 따르면은 시체는 이십사 시간이 지나기 전에 매장하는 게 원칙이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이나 명절이 있으면은 그때는 시체를 매장하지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적어도 요한복음에 따르면은 예수는 유월절 직전 오후 세 시 정도에 사망했는데 유월절이 당일날 해가 지면 시작되거든요. 유대의 달력은 자정부터 다음날 자정까지가 아니고 당일날 저녁부터 다음날 오후까지가 하루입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사망한 시간 후 한 세 시간 정도 지나면은 다음날로 넘어가는 거죠. 어. 그러니까 해가 지면은 이제 유월절 저녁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명절에는 시체를 매장하지 못하고요. 어, 그러니까 예수를, 예수의 시체를 매장할 시간이 한 세 시간 정도밖에 없었던 거예요. 예수가 사망한 시간이 세 시니까 한 여섯 시 되면 해가 지잖아요. 그러니까 한 세 시간 내에 이렇게 매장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비밀스럽게 예수를 따르던 그 제자 요셉이 마음이 급했, 급했죠. 어, 지금 예수님을 무덤에 모시지 못하면은 이틀을 허비해야 된다. 어. 시신을 당일에 매장한 전통이 있는 유대인 입장에서는 이거는 굉장한 불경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이제 막 본인이 장만한 가족 묘지에 가족 대신 예수의 시신을 안치한 거죠. 이거 쉽지 않은 일입니다. 가족들한테 뭐라고 말해야 됩니까? 또 산헤드린 의원인데, 유대의회 의원인데 다른 유대 유력자들이 요셉한테, 요셉한테 물으면 뭐라고 대답해야 됩니까? 십자가 처형당한 유대의 죄인을 위해 가족묘를 내주었다. 이거 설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특히 중산층들은 서로 다들 아는 사이인데 막상 누가 따지고 들어오면 난감한 거죠. 요셉은 그런 걸 다 각오하고 빌라도를 찾아가고 예수 시신을 수습한 겁니다. 예, 생각해보면 대단한 인물입니다. 음. 그리고 이천 년이 지나서 현재 어, 그곳이 여기입니다. 여기가 골고다고 바로 옆에 예수의 신체가 안치된 무덤이 있었다는 게 가톨릭, 그리스, 그리스 정교 등 여러 기독교 종파의 공식적인 입장입니다. 다시 말해 예루살렘 성묘교회가 바로 요셉의 가족묘가 있던 그곳이라는 거죠.
근데 문제가 좀 있어요. 우선 지도를 좀 보시죠. 예루살렘이 여기인데요. 예루살렘도 신도시와 구도시가 있습니다. 근데 고대 예루살렘 지금보다 좀 작았겠죠. 어, 이게 이제 현재도 흔적이 남아있어요. 올드 시티라고 부르는 곳인데요. 이게 올드 시티의 지도입니다. 근데 이 올드 시티마저도 예수 당시에 예루살렘보다는 좀 커요. 예수 당시에 예루살렘은 여기서 이 좌상에 크리스찬 구역이 빠졌다고 보면 대충 맞을 겁니다. 어, 그리고 전통적으로 그곳에 골고다 언덕과 예수의 무덤이 있었다고 하는 건데요. 그래서 성묘교회를 거기에 세웠죠. 그러니까 바로 여기서 이제 유대인들이 죄인들 십자가형에 처하고 그 옆에 묻었다는 얘기인데요. 정말 그럴까요? 여기에 처형장과 무덤이 있었다고 보면 조금 찜찜하지 않습니까? 음. 고대, 그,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시체를 꽤 부정하게 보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제들은 시체를 만지면 성전에도 못 들어가겠죠. 어, 본의 아니게 시체를 만지면 이제 제물을 바쳐서 정화의식을 해야 됐고요. 음. 일반인들도 시체를 안 좋아했습니다. 음. 근데 바로 도시 바깥에서 십자가에서 죽은 시신을 내린다고요? 그 시체도 시체지만은 십자가 위에서 죽어가는, 죽어가는 죄인이 도시 바로 바깥에 있다는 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십자가에 매달기 위해서 그 손목과 발목에 못을 박을 때 죄인이 얼마나 또 고통스러운 소리를 냈겠습니까? 손목입니다. 이게 손, 이 손 중간이 아니고 이 손 중간에 못을 박으면 이게 찢어집니다. 예, 많은 그림들이 손, 손바닥에 못을 박았다고 묘사하고 있는데 사실이, 사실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에 박았습니다. 손목에. 하여튼 굉장히 고통스러웠을 텐데요. 이 죄인들이 이 고통스러운 단말마의 비명을 질렀을 텐데요. 그러면 예루살렘, 예루살렘 사람들이 그 소리를 다 들어요. 예루살렘 사람들이 그런 걸 좋아할 리가 없죠. 만약 골고다가 진짜 이곳에 있었으면은 멀지 않은 곳에 빌라도의 집무실, 집무실도 있고요. 그 헤롯 안티파스 왕의 그 예루살렘 궁전까지도 다 들렸을 겁니다. 그 비명 소리가. 그래서 좀 이상합니다. 그리고 아리마대 요셉이 가족묘를 공개처형장 바로 옆에 조성한 것도 좀 이상하고요. 그리고 예수 활동 당시 대부분의 가족묘는 예루살렘 동쪽에 올리브산 기슭에 몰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긴가민가 하고 있었는데 지난 이천칠 년 삼월 사일 방송국 디스커버리 채널에서 놀라운 다큐멘터리를 공개합니다. 제목은 The Lost Tomb of Jesus, 즉 잃어버린 예수의 무덤입니다. 감독은 이제 심차 자코보비, 자, 감독은 심차 자코보비치라는 사람인데요. 네, 재밌는 건 이 작품의 프로듀서가 자그만치 제임스 카메론, 네, 타이타닉과 아바타, 터미네이터 원, 투의 그 제임스 카메론이 맞습니다. 어, 내용은 좀 놀랍, 놀랍습니다.
자기들이 진짜 예수의 무덤을 찾았다는 거예요. 근데 그 위치가 현재 성모교회가 아니고 현대 예루살렘 남쪽의 어느 주택가였습니다. 지, 현재 지명으로는 탈피오트라고 부르는 곳인데요. 실은 이 천구백팔십 년 이곳에서 아파트를 지으려고 공사를 하다가 이천 년 전에 유대 가족묘를 하나 발견했는데요. 디스커버리 일행이 주목하기 전까지는 그냥 어느 유대 가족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한 모양이에요. 당시만 해도 그게 주목받지 않았다는 거죠. 한참이 지난 후에 이천칠 년이 되어서야 다큐멘터리 감독인 자코보니치가 자체 조사를 해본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 이 다큐가 나오게 된 거죠. 이 다큐에 따르면 무덤 안에는 납골함이 열 개 있었는데 그중 여섯 개의 이름이 쓰여 있었습니다. 아마도 납골함 유골의 주인이겠죠. 자코비치에 따르면 이 중 세 개의 신약 성서에 나오는 이름들이 적혀 있었어요. 그리고 그중 하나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예슈아 바르 예호세프. 네, 요셉의 아들 예수가 고대 아람어로 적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예수 그리스도일 수도 있고 최소한 우리가 아는 예수 그리스도와 동명이인인 거죠. 감독은 물론 이게 진짜 예수 그리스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등장하는 이름 마리아. 물론 성모 마리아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요사라는 이름이 등장하는데요. 요셉의 애칭입니다. 고대 유대에서는 묘비에 별명이나 애칭을 쓰는 경우가 흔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이 요셉은 예수의 형제 이름이기도 합니다. 어, 예수의 형제 자매에 대해서 의외로 안 알려져 있는데요. 마가복음 육 장 삼 절에 분명히 나옵니다. 보시죠.
삼 절. 저 사람은 마리아의 아들 목수이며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저 사람의 누이 동생들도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않느냐? 그러고서 그들은 예수님을 배척하였다.
예수에게는 형제와 자매가 있었고 형제 이름은 각각 야고보, 요셉, 유다, 시몬이었어요. 예수가 맏이었으니 요셉이 마리아 전에 다른 여자와 결혼해서 애를 낳지 않았다면 이들은 모두 예수의 동생이겠죠. 이, 이 납골함에 쓰여진 요사가 바로 예수의 동생 중에 하나인 요셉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납골함에 이렇게 예슈아의 아들 예후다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예수의 아들 유다라는 뜻이죠. 이 납골묘가 예수의 가족묘가 맞다면 예수는 결혼도 했고 아들도 하나 있는 거죠. 그리고 예수의 아들 이름은 유다고요. 어, 이것이 납골, 납골묘에서 나온 이름 중 예수의 가족과 관련된 이름들입니다. 그리고 또 나온 이름들이 이제 마리암네, 에마라, 예, 뜻으로는 마리라, 마, 마라라고도 불리는 마리암네입니다. 참고로 외경 중에 하나인 빌립보 행전에 보면요, 이 마리 막달레네가 마리암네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혹시 소설 다빈치 코드의 가설처럼 예수는 마리 막달레나와 결혼해서 아이를 낳은 걸까요? 설마요. 사실 예수, 마리아, 요셉, 유다 모두 당시 유대에서는 흔한 이름들이었습니다. 따라서 예수 가족 외에도 이런 이름을 가진 가족이 있었을 거라고 추정해도 무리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같은 이름을 가진 납골함들이 가족묘에서 발견된 것은 그냥 우연이라고 볼 수도 있다는 거죠. 하지만 이 다큐에서 등장하는 통계학자는 신약 성서에 등장한 이름들이 이렇게 겹쳐서 나올 확률이 뭐 육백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된다고 말합니다. 글쎄요, 정말 그럴까요? 그렇다면 정말 이 무덤은 예수의 무덤이고 예수는 부활하지 않았으며 누군가가 결혼해서, 아니면 구체적으로 마리아 막달레나와 결혼해서 유다라는 아이를 낳은 걸까요? 제가 보기엔 신빙성이 낮습니다. 왜냐하면 원래 예수는 예루살렘 사람이 아닙니다. 갈릴리 사람이죠. 예수 가족 모두 다 그렇습니다. 따라서 가족묘가 있었다면 예루살렘이 아니라 갈릴리에 있었을 겁니다. 그 전에 예수 가족은 이 석관묘를 보유할 만큼 돈이 많은 집안이 아니었어요. 요셉과 예수 모두 목수였잖아요. 당시 목수가 그렇게 돈 잘 버는 직업이 아닙니다. 그리고 사실 마가복음 육 장 삼 절 저 사람은 마리아의 아들 목수라고 할 때 그 이때 목수는 그리스어로 이제 테크톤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직업은 나무로 뭐 테이블 따위를 만드는 목수뿐 아니고 뭔가 기술적인 일을 도맡아 하는 그런 마을 장인에 가까운 그런 직업입니다, 사실. 그렇다고 해도 이, 이, 이런 직업을 가진 사람이 당시에는 부자나 중산층보다는 아무래도 보통의 노동자와 가깝죠. 어, 이런 직업을 가진 사람은. 따라서 저는 그 예루살렘의 가족묘에 안치된 이 유골들이 예수 가족의 유골이 아닐 가능성이 더 높다고 봅니다. 물론 이것도 백 퍼센트 확실한 결론은 아닙니다. 저희 추정일 뿐이죠. 하지만 적어도 지금은 자코비치 이 감독의 주장이 주류설은 아닙니다. 기독교사 연구하는 이들 중에서 저같이 생각하는 사람이 더 많을 겁니다. 음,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